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콜카타 신선생입니다. 나마스칼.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힌디어 문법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실 때 여러분들 어, 단문으로 어, 말씀을 많이 하시다가 어, 뭐 좀 더 길게 표현하고 싶으실 때가 있지요. 네, 어, 초급일 때는 당연 뭐 단문으로 말해야 하겠지만 이제 중급 회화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어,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접속사를 사용해 보시기도 하고 또한 어, 문법적인 요소를 이용해서 어, 장문 또는 복합문을 사용하실 때가 있죠. 자, 그 중에 대화를 하시다 보면 앞뒤 문장이 어, 상호 관계를 가질 때 어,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상호 관계를 나타내는 힌디어 표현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만 사용하시면 여러분들 어, 초급 레벨에서 중급 레벨로 훌쩍 점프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어떤 뉘앙스로 제가 예문을 드리는지를 잘 파악하시고 그 뉘앙스와 같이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어서 계속 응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는 처음으로 어, जब와 तब를 활용한 표현법입니다. 자, जब와 तब. 네, जब는 언제라고 하는 네, 힌디어고요. तब는 그때라고 하는 힌디어입니다. 자, 시간의 상호관계를 가지는 겁니다. 네, 쉽게 말하면 언제 내가 뭐뭐 했을 때, 자, 그때 그거 그거 있잖아. 네, 이렇게 할 때요. 자, 우리 영어 표현법으로 when something, then something 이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그거와 아주 비슷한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하는데, 자, 그때 여러분들이 जब, तब 이 상호관계를 가지는 문법적인 요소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드시면 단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네, 장문으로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나눠드린 힌디어 문법 어, 교재 십팔 과, 네, 교재 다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래 링크 네이버 블로그에서 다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어, 예문을 보면서 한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जब मैं उठता हूँ, तब मेरी पत्नी खाना बनाती है. 자, जब मैं उठता हूँ, तब मेरी पत्नी खाना बनाती है 라고 했어요. 자, जब와 तब를 통해서 두 문장, 상호 관계가 있는, 시간적인 상호 관계가 있는 두 문장을 연결해 놓고 있거든요. 자, 문장을 뭐 한번 해석해 보죠. 자, मैं उठता हूँ. 자, 나는 일어납니다. 그 얘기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뭐예요? मेरी पत्नी खाना बनाती है. 자, 우리 아내는, 우리 아내는 밥을 만듭니다. 그 얘기예요. 자, 근데 जब와 तब를 써서 시간적인 상호관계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일어날 때면 우리 아내는 밥을 만들고 있어. 이런 뜻입니다. 네. 자, 두 문장 아주 그냥 네, 무미건조한 이 두 문장을 जब와 तब를 통해서 네, 내가 일어날 때면 아내가 밥을 만들어 라고 하는 표현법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문장을 계속 보겠습니다. जब मेरे बच्चे उठेंगे तब मैं उनको नाश्ता दूंगा. 네, 좀 뭐 우리가 첫 문장을 봤기 때문에 이 문장도 잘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 아이들이 일어날 때에 나는 아침을 준비해서 줄 거야. 네, 나는 그들에게 아침을 줄 거야. जब मेरे बच्चे उठेंगे तब मैं उनको नाश्ता दूंगा. 네, 이런 표현이죠. 자, 계속 표현을 또 보겠습니다. जब मैं घर से निकला तब बच्चे सो रहे थे. 자, निकला는 어떤 돌아오다, 뭐 come back, return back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집에 돌아올 때면 아이들은 자고 있었어. 그런 뜻이죠. जब मैं घर से निकला तब बच्चे सो रहे थे. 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जब बारिश होगी तब मौसम ठंडा होगा. 네. 비가 왔어요. 그죠? 근데 날씨가 추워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비가 왔, 왔는데 그때부터 날씨가 추워졌어 라는 표현을 할 때 जब बारिश होगी तब मौसम ठंडा होगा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앞뒤의 문장에 어떤 시간적인 상호관계가 있을 때 जब와 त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다음으로 जहाँ, वहाँ을 활용한 표현입니다. 자, 우리 जब तब는 시간적인 어, 상호관계였다면 जहाँ, वहाँ는 공간적인 상호관계를 표현할 때의 표현법입니다. 뭐, 어, 예를 들어보면 जहाँ मैं रहता हूँ वहाँ बहुत मछली है. 네, 무슨 말일까요? 자, 나는 거기에 살았, 어, 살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मछली가 생선이거든요. 물고기. 그래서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그죠? 내가 사는 그곳에, 그곳에 물고기가 많이 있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जहाँ, वहाँ를 통해서 내가 사는 그곳, वहाँ, 네, 그곳에 물고기가 많이 있다. 네, 그냥 뭐 내가 살아, 네, 물고기가 많아 이 얘기가 아니라 내가 사는 그곳에 물고기가 많이 있어 라는 표현을 जहाँ, वहाँ 공간적인 상호관계를 가지고 얘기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जहाँ आप होते हैं वहाँ मैं होता हूँ.
네, आप होते हैं, 당신이 있어요. 그죠? मैं होता हूँ, 내가 있어. 네, 이거 뭐 사랑을 고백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문장이기도 한데, 당신이 있는 곳에 내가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네, जहाँ आप होते हैं वहाँ मैं होता हूँ. 당신이 있는 곳에 내가 있습니다. 네, 하나 더 보겠습니다. जहाँ पानी होता है वहाँ जीवन होता है. 네, 자, जीवन이라고 하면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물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공간적인 상호관계를 가지고 앞뒤 문장을 연결할 때는 जहाँ वहाँ를 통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뭐 우리 이런 말도 굉장히 많이 써요. 뭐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뭐 이제, 어, 친구가 막 물건을 찾고 있는데 핸드폰을 막 찾고 있어요. 야, 너 내 핸드폰 못 봤니? 그럴 때요. 어, 그럴 때, 야, 저기 내 가방에 있는 곳에 네 핸드폰이 있더라. 이게 어떻게 할까요? 네. जहाँ मेरा थैला है वहाँ आपका मोबाइल है. 네. 저기 내 가방에 있는 곳에 너 모바일이 있어. 그 얘기죠. जहाँ मेरा थैला है वहाँ आपका मोबाइल है. 되겠죠. 네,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 같은 공간의 상호관계를 가지는 것들을 여러분 염두하시면서 문법적인 요소를 가지고 그냥 단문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 두 문장을 연결해서 말하면 아주, 예, 고급스러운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어, 조를 활용한 상호관계 말하기입니다. 네, 뭐 인도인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조를 활용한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영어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한국말 같기도 한데, 어, 사실은 좀 어려워요. 네, 이 두 문장을 조를 통해서 연결한다는 것. 네, 조금 어려운, 뭐 우리가 보통 뭐 언제, 뭐 어, 어디에, 뭐 이렇게 뭐 시간적인 것, 공간적인 것은 뭐 영어 표현법에 우리가 좀 잘 알기 때문에 좀 이해하기 쉬울 수 있는데, 네, 이 조 활용법은 조금 어려운데요. 그냥, 어, 여러분들이 문장을 통해서 이 문법과 회화를 같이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어, 밑에, 어, 문법을 좀 설명해 드리면 제가 테이블을 해놨죠. 그래서 조와 보가 한 쌍이고 조와 베가 한 쌍인데요. 네, 선행 문장에는 조를 씁니다. 그리고 후행 문장에는 보를 써서 조와 보를 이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 복수일 경우에, 네, 어떤 후행 문장이나 선행 문장이 복수일 경우에는, 네, 선행 문장에는 조를 쓰지만 후행 문장에는 베를 써서 이 두, 어, 상호 관계가 있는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네. 자, 다만 상호 관계를 나타내는 어떤 대상에 후치사가 있다면, 자, 조는 जिस로, 네, 어, 그리고 어, 만약에 जो가 복수다 그러면 뭐 제가 어, 책에는 나타내지 않았는데 जिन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जो는 जिस로, 그리고 जो는 जिन으로 바뀌고요. 자, वो는 उस와 वे, 어, वे는 उन으로 바뀌어요. 예, 그렇게 어, 어떤 후치사가 붙은 것에 단수이냐 복수이냐에 따라서 जिस 후치사, उस 후치사를 쓰느냐, 어, जिन 후치사, उन 후치사를 쓰느냐, 네, 이렇게 어, 이 문법적인 어떤 테이블을 여러분들의 어, 머리에 좀 이렇게 그려놓고 이 문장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문법을 설명한다고 여러분 사실 이해가 되는 건 아니에요. 뭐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알면 좋겠거든요. 자, 문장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जो लड़की आ रही है, वो मेरी बेटी है. 자, लड़की आ रही है. 자, 소녀가 오고 있어요. 자, वो लड़ मेरी बेटी है. 자, 그 소녀는 내 딸이에요. 자, जो와 वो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녀가 오고 있는데, 자, 그 소녀가 누구, 누구라고요? 내 딸이라고요. 그죠? 저기 오고 있는 소녀는 내 딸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जो와 वो를 통해서 이 두 문장의 상호적인 관계, 누구요? 소녀. 이 소녀를 말하기 위해서 상호적인 관계를 연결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 다음 문장. 자, जो प्रभु यीशु में विश्वास करेगा वो स्वर्ग जाएगा. 뭐, 뭐 제가 크리스찬이라서 이, 이 문장을 어, 기록해 놓기도 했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 회화적으로 뭐 이 문장을 보면서 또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प्रभु यीशु में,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विश्वास करेगा 믿음을 가져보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वो स्वर्ग जाएगा. स्वर्ग 하면 천국이에요. 자, 그 사람은 천국에 갈 거예요. 자, 좀 더 유연하게 바꿔볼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천국에 갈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जो प्रभु यीशु में विश्वास करेगा वो स्वर्ग जाएगा. 네, 이렇게 해서 जो와 वो를 연결해서 상호관계를 가지는 두 문장을 사용해서 네, 이렇게 한 문장, 아주 매끄러운 한 문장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또 계속 보겠습니다. जो फल मैंने खरीदे वे सस्ते है. 자, 어, 과일은 내가 샀어요. 근데 그것이 어떻다고요? 싸다고요. 근데 그것이 단수가 아니라 복수여서 वे를 쓰고 있어요. 내가 산 과일들은, 그 과일들은 싸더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싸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जो फल मैंने खरीदे वे सस्ते है 라는 표현을 이 जो와 वे를 통해서 또 이어주고 있습니다. 자, जो कपड़े मेज़ पर है वे बच्चों के है. 자, 옷이 책상 위에 있는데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아이들의 것이라고요. 자, 책상 위에 있는 저 옷들은 아이들의 옷이다. जो कपड़े मेज़ पर है वे बच्चों के है 되겠죠. 자, 다음 보시면 자, जिसके पास로 시작합니다. 자, के पास가 후치사죠. 자, 그래서 जिसके पास बहुत पैसा है वो खुशी नहीं है. 네, हमेशा를 좀 붙여주면 좀 더 유연하겠네요. जिसके पास बहुत पैसा है वो हमेशा खुशी नहीं है. 자, 자, जिसके पास, 자, 어떤 걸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사람은 돈이 많아요. 그죠? बहुत पैसा है. वो खुशी नहीं है. 그는 행복하지 않아. 항상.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은 돈이 많지만 항상 행복하지 않아요. जिसके पास बहुत पैसा है वो हमेशा खुशी नहीं है 라고 말하면 되겠죠. 다만 이 के पास라고 하는 후치사 때문에 जो가 जिस로 바뀌고, 네, 이 후치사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뒤에 문장도 후치사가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자, जिसके पास घर है, उनके पास गाड़ियाँ भी है. 자, 그는 집이 있고, 자, 차도 있어요. 그죠? 자, 집이 있는 그는 차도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जिसके पास घर है, उनके पास गाड़ियाँ भी है. 자, 이 뒷 문장도 어, 선행되는 के पास, 후행되는 के पास를 통해서 네, जो는 जिस로 그리고 보는 उन으로 바뀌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जिसने सब्जी खरीदी, उसने फल भी खरीदे. 자, 여기서는 네라고 하는 과거 타동사에 사용되는 후치사죠. 네, 이 ने 때문에 जो가 जिस로 바뀌고 वो가 उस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어, जिसने सब्जी खरीदी, 그는 야채를 샀어요. उसने फल भी खरीदी, 어, 과일도 샀어요. 그죠? 야채를 산 그가 과일도 샀어요 라는 말이죠. जिसने सब्जी खरीदी, उसने फल भी खरीदी. जिस와 उस를 통해서 상호관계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जिस बाजार में सस्ता होता है, उसमें बहुत लोग जाते हैं. 자, 어, जिस बाजार में सस्ता होता है. 어떤 일반적인 사실을 얘기할 때 होना 동사를 쓰는데 그, 시, 그 시장은 쌉니다. 네, बहुत लोग जाते हैं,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갑니다. 옵니다. 라는 뜻이죠. 자, 싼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뭐 몰려옵니다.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जिस बाजार में सस्ता होता है उसमें बहुत लोग जाते हैं 라는 표현을 이렇게 जिस와 어, 그죠? उस, 네, 후치사가 있는 में를 통해서 जिस와 उस 후치사가 있는 이 상호관계를 연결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뭐, 어, 상호관계 जो와 보에 대해서 여러분 문장을 여러 문장을 드렸는데, 어, 힌디어 이 중급을 할 때 이 जो와 보 문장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어, 어떤, 어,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서 이 जो와 네, 보를 그리고 जिस와 उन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로 어, this kind of, that kind of라고 하는 जैसा, वैसा입니다. 네, 이것은 뭐, 뭐 이러한 종류, 특징, 뭐 저러한 종류, 특징, 네, 어떤 두 종류의 특징과 종류가 같을 때, 그 같은 종류의 상호 관계일 때 사용하는 어, 이 문장인데요. 뭐 예를 들어 보면 어, जैसा खाना कोरियाई लोग खाते, वैसा भारतीय नहीं खाते. 네, जैसा खाना कोरियाई लोग खाते, वैसा भारतीय लोग नहीं खाते. 자, 뭐 이와 같은 음식은 한국 사람들이 먹지만 뭐 저와 같은 음식은 인도 사람들이 먹지 않습니다라는 뜻이죠. 자, 이와 같은, 저와 같은. 자, जैसा, वैसा를 쓰고 있습니다. 자, 문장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어, जैसी किताब आपकी है, वैसी मेरा भी है. 자, 어, 이와 같은 책, 그죠? 누구 거라고요? 당신 거라고요. 근데 그런 종류의 책은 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해석을 좀 유연하게 보면 뭐 이 이것은 뭐 내 뭐 이렇게 당신 책인데 나도 그거와 비슷한 게 있어. 뭐 뭐 나도 그런 게 있어. 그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जैसी किताब आपकी है, वैसी मेरा भी है 라는 뜻이죠. 뭐, 어, 이 जैसा, वैसा, जैसी, वैसी 했는데요. 어, 뭐 다른 어휘, 뭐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어, 거지만 여러분 문법적으로 혼동하지 말라고 제가 밑에다가 또 써놓은 게 뭐냐면 for example, जैसे입니다. जैसे. 예, जैसे는요, 어, 예를 들어라고 하는 뜻의 어, 이 중급 어휘 표현법입니다. 네, जैसे. 뭐 이거는 이제 뭐 어떤 종류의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예를 들어라는 뜻이에요. जैसे. 네, 그래서 뭐 문장을 보시면 어, दिल्ली में बहुत सी देखने योग्य जगह है जैसे कुतुब मीनार, ताजमहल इत्यादि. 자, दिल्ली में बहुत सी देखने योग्य जगह है. 자, 델리에 볼만한 유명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जैसे 예를 들어 꾸뚜미날, 타지마할 등등이 있습니다. 네, इत्यादि는 뭐 기타 등등이죠. 그래서 어, जैसे는 혼동하지 마시고 여러분 예를 들어라는 의미의 단어로 여러분 기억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어, 마지막으로 어, 상호적으로 이런 종류, 저런 종류를 말할 때 this type of, that type of, ऐसा, वैसा입니다. 뭐 ऐसा, वैसा는요, 뭐 실제로 뭐 어, 단독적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부분인데요. 이 어, जैसा, वैसा와 비슷한 예문을 어, 가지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मैं ऐसी बाइबल खरीदना चाहता हूँ. 네, 그냥 어, 단독적으로 사용했어요. 자, 나는 이런 종류의 성경을 사고 싶다라는 뜻이죠. 자, उसको वैसा रंग चाहिए. 자, 그는 저런 색깔, 저런 종류의 색깔을 원한다라는 거죠. 그냥 단독적으로 जैसा, 어, ऐसा, वैसा를 사용해서 뭐 이와 같은, 저와 같은 것을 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 네, 어, 오늘 뭐 어, 다섯 가지 상호 관계를 나타내는 회화법을 배웠습니다. 네, 어, 접속사만 쓰다가 뭐 어, 단문만 쓰다가 여러분들 이, 어, 이 상호관계를 나타내는 문법적인 요소를 가지고 네, 복합문을 만들어서 사용하다 보면 어, 뭔가 이 초급에서 머물지 않고 이제 중급으로 나아가는 어떤 어, 회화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다섯 가지 이 문법적인 상호적인 어, 관계를 가지는 이 회화법을 잘 익히셔서 여러분들 문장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 입으로 익히셔서 사용해 보시면 어, 좋은 여러분 Hindi 스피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또 동영상을 계속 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